어, 오늘 상담을 하기 전에 조금 정리하고 있어요. 아이들마다 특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메모를 해놔야 돼요. 어, 우리 친구가 어떤 게 조금 부족했는지, 어떤 위주의 과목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을 조금 해두었다가 참고로 해서 학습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네, 저와 같은 그런 상담 선생님들의 역할은 이렇게 교과 수업을 가르치는 거는 아니고 학습 상담이나 그 아이에게 알맞은 그 학습 플랜을 함께, 함께 구성을 해주고 꾸준하게 학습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를 해주는 거죠. 현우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방학하니까 어떤 점이 좋아요?
집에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집에 있는
<laughs> 집에 있으니까 좋아요? 늦잠 자는 거 아니에요?
가끔씩.
<laughs> 가끔씩.
우리 현우는 원래는 아빠랑 캠핑 다니기도 했었는데 요즘은 좀 어떤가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나와서 아쉬운 것 같아요, 조금.
우리 현우는 혹시 이 다음에 커서 어떤 것이 되고 싶은지 관심 가는 것들이 있을까요?
아직 못 정했어요.
그러면 좋아하는 과목은 있어요?
과학에 관심이 있어요.
아, 그런 것 같았어. 선생님이 요거 끝나고 나면은 과학에 관련된 이런 직업들이 되게 많거든. 그런 것들을 조금 쪽지로 선생님 보내줄 테니까 이따 확인해 봐요.
네.
자, 시작할게요. 자, 오늘 주제는
현우가 공부하기 조금 힘들어하는 시기에 어떤 점이 힘든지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저에게 전달을 해주셔서 그 부분을 알게 됐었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거나 재미있어하는 것 또는 학습 성향 같은 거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선생님이 관리해 주시고 진도를 체크해 주시고 하는 부분을 믿고 맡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 방학 생활 계획표 이런 거 이번에 세웠을까요?
안 세웠어요.
온라인 학습하면서 세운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늘은 집에서 한번 방학 생활 계획표 세워보도록 해요.
네, 저에 대해 많이 신경 써주시고 있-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다른 사람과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과 둘이서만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 한 번도 보지 않았지만 계속 얘기하고 뭐 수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약간 부끄러움 없이 더 잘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쪽지도 있어요. 지금 이 친구는 이제 새해가 돼서 어, 자신이 <laughs> 다짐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 올해는 정말 달라지겠다고 기대해 달라는 그런 쪽지였어요. 어, 굉장히 뿌듯하죠. 그래서 저의 느낌도 얘기해줘요. 대견하다. 그리고 앞으로 잘할 수 있게끔 선생님도 함께 응원하겠다. 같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나왔던 저 친구도 저와 지금 사 년째 함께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오.
중간에는 좀 삼, 사 개월 정도 슬럼프가 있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고학년이 되면서 이런 슬럼프를 겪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아이의 상태와 상황에 맞게끔 적절한 목표를 설정해주고 그 목표를 조금 천천히 이뤄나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이제 성취감을 느끼면서 슬럼프를 극복해내더라고요.
학생에 대한 어떤 분석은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이 해줄 수 있지만 희영 선생님처럼 이렇게 섬세하게 음. 이거를 잘 파악해서 공감적인 멘트를 아주 디테일하게 해줄 수 있느냐, 인간이 가장 잘하는 일이거든요. 그동안은 선생님과 학생들과의 관계였어요. 그냥 선생님이 학생을 돌보는 거죠. 코칭하는 거죠. 근데 저 삼각형으로 변한 꼭지점들을 한번 보실래요? 음. 선생님과 학생과 기술이 있죠. 기술은 우리의 어떤 특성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간으로서 오히려 인간이기 때문에 못하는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 우리 한 학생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도우미가 더 생겼다고 볼 수 있잖아요. 예.